빈집으로 남아 있으니까 오늘 탐사 여행지도 지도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긴 코스가 되겠는데요. 영월군 중동면 석항리 쪽에서 출발을 하겠는데요. 석항리 쪽에서 출발을 하여 삼십일 번 국도를 따라서 쭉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하원교차로에서 옛 구길로 접어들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수라리재라고 하는 곳인데요. 아주 상당히 전망이 좋은 곳이죠. 이 수라리재에서 구경을 하고 하원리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삿갓봉을 지나서 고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내려오면은 운교산에서 내려오는 약수터도 있고 아주 시원한 자연산 폭포도 있는 곳이고요. 아주 상당히 좋은 곳들이 많네요. 이곳에 노지 차박 캠핑을 할 수도 있는 곳인데요. 아주 좋은 곳들이 많은데요. 쓰레기는 꼭 대가져 가셔야 된다는 거 필히 명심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쭉 아래쪽으로 이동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한 곳이 김삿갓면 외롱리인데요. 외롱리 팔십팔 번 지방도까지 탐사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볼거리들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길로 차량이 상당히 많이 다녔을 텐데요. 여기 철길도 있고요. 이 길이 아마 태백으로 가는 길일 텐데요. 아주 여기도 조그마한 마을이네요. 석항이라는 곳입니다. 석항. 옛날에 여기 한번 다녀본 기억이 나는데요. 태백 갈 때. 하하. 저희는 요 삼십일 번 상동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철길을 또 지나고요. 우리 영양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 철길이 상당히 생소한데요. <laughs>
기차가 없잖아.
어, 기차가 없다 보니까. 기차 없는데 살아서 미안하이.
뭐 미안하기까지야.
이곳에 지나다 보니까 바로 도로변에, 어, 여기 집이 두 채인데 두 채가 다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한번 들어가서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집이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 어, 여기 아주 벚나무가 이렇게 입구에 딱 네 그루가 심어져 있네요. 허허. 여기도 이렇게 빈집으로 남아있는 사연이 무엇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허허. 집이 이렇게 바로 옆에 붙은 집이 두 채인데 두 채가 다 이렇게 빈집으로 남아있네요. 여기가 이제 묵어가지고 점점 그랬는데 여기, 아이고, 이 배나무가, 돌배나무가, 야, 이 돌배가 많이, 많이도 열렸네요. 이 배, 이게, 이거만 상당히 맛있는데요. 어허. 여기도 보니까는 집이 이렇게 다, 어, 부셔져 있네요. 허허. 안쪽에는, 어, 방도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 이렇게 처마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살았던 것 같은데요. 야, 이 안에까지는 뭐, 뭐 문이 다 부셔졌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어, 문을 이렇게 돌로 받쳐놨기 때문에 안에까지는, 어, 들어가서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참 아쉽네요. 이런 집들이 이렇게 다 빈집으로 방치가 되어 있네요. 어, 이런 집은 조금만 수리하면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허. 이 국도변에 이런 빈집이, 어, 이, 이 집하고 이 집하고 같은 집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여기는 지금 전기 계량기 배전반이 다 그냥 떼가지고 가버렸네요. 여기는 전기도 그냥 다, 어, 지금 안 들어오는 곳인 것 같아요. 어, 참 아쉽네요. 저기 가운데 그걸로 해서 저렇게 딱 뭐 삼각형으로 뭘 의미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어, 참 처음에 사실 때는 잘 갖고 놓고 이렇게 사셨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어, 빈집으로 남아 있으니까 지나다니는 이 사람 입장에서도 보면은, 어, 이런 데는 사람이 수리해서 좀 임대로라도 살 수 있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이것도 혹시 그 주변에 석항 쪽에 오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 집에 대해 사연을 알 수 있는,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삼십일 번 국도변에서 비어있는 집을 잠깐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아주 두 채가 한꺼번에 비어있는데 그 사연은 알 수가 없네요. 계속 달려가면서 군데군데 볼 것들이 있으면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나가다가 또 보니까 여기도 빈집이 하나 있는데요. 관리는 되고 있는 집인데 여기도 집을 비워두기는 아까운 그런 집인데, 음, 집이 비워져 있네요. 허허. 이렇게 옥수수도 많이 심어놨고, 어, 이렇게 했는데 집은 비워져 있네요. 이렇게, 어, 옛날 티비도 이렇게 밖에다 놓여져 있고, 아, 여기는 건축 양식은, 어, 판자로 해가지고 잘 지었네요. 집을 지을 때는 아마 신경 써서 지었던 것 같은데요. 음, 여기도 어른이 아마 유구가 되고 나서 이렇게 비어 있지 않나 싶네요. 집은 상당히 오래됐네요. 어, 이렇게 움도 이렇게 하하 해가지고 장독도 이렇게 묻어놨네요. 아따, 이 참 정겹네요. 여기가 지금 강원도인데요. 이 강원도 오니까 이 돌배나무가 상당히 많네요.
음, 노루모이센이 지나가다가 음, 비어있는 집이 있어서 영상에 잠깐 아, 담아봤습니다. 하원교차로라는 곳인데요. 직진하면 태백 상동으로 가고 우회전을 하면 수라리재 옛길로 해서 가는 길인데요. 노루모이센은 수라리재 옛길 쪽으로 어, 탐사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옛길로 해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해발 육백 미터라고 하네요. 이곳이 수라리재 정상이라고 합니다. 옛 삼십일 번 국도 옛길이 모양인데요. 와, 높네요. 이곳이 지금 수라리재 정상인데요. 어, 굽은 길이 많다고 이렇게 주의 표시판도 되어 있네요. 어, 여기가 중동면이네요. 어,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기념, 와, 아이고야. 팔십팔 년도에 이걸 이렇게 해놨나 본데요. 어, 수라리재. 이렇게 음식을 먹었던 고개에서 수라를 들었다 해서 수라리재라고 부르나 봅니다. <laughs> 아. 자, 이 수라리재에서 주변 풍경을 잠깐 감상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라리재 정상에 올라와서 바라다 본 영상인데요. 와, 아주 대단하네요. 야, 참 좋다. 저기 보이는 곳이 태백산 쪽인 것 같은데요. 이곳 전망대에서 쳐다보니까 볼만하네요. 자, 계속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원 일 위 쪽으로 가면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어? 아따, 전망도 좋습니다. 아따, 대단하네요, 여기도. 아, 여기 아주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다니네요. 약수가 있는 것 같아. 약수 한번 뜨고 가자고. 아, 여기가 지금 약수도 있는데요. 중동면 하원 일 위 운교산 약수터 해놨네요.
먹는 물은
어, 여기 이렇게 쓰레기 버리지 말라는 그런 문구도 있고요. 어, 물 좀 받아볼 거야?
음, 이따 마셔. 잠깐만.
자, 이곳에 오니까 이렇게, 어, 약수터도 있고, 또 요 아래 보니까, 어, 폭포가 아주 좋은 곳이 있네요. 어, 여기서 차박을 해도 진짜 좋겠어요. 와, 이거 폭포 한번 보십시오. 자연산 폭포인데 대단한데요. 와, 아우, 시원합니다. 아주 찬바람이 불어오는데요. 와, 아주 대단하네요. 와, 여기 지금 반대편에는 이렇게 계곡물이 있네요. 와, 아주 이곳에 아주 상당히 좋은 곳인데요. 와, 참 좋은 곳이네요. 이곳은 차박을 한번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싶네요. 운교산 약수터에서 자연산 폭포와 약수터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주차 중 충동 감지 녹화 여덟 건 발생하였습니다.
야, 이곳은 차박으로 오셔도 군데군데 좋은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측으로는 계곡이 아주 좋은 곳이 있는데요. 이곳은 차박 여행하시는 분들이 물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혹시 모르신 분들은 이곳을 한번 어, 여행을 해봐도 후회하지 않겠네요. 자, 계속하면서 좋은 곳이 있으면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여행도 끝이 나가는데요. 외롱리 쪽으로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이곳이 팔십팔 번 지방도 김삭간면 외롱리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